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여섯 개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거래일 성과를 분석해보겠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데이터를 보시면 총 일곱 개 종목을 추천했고 그중 세 개 종목이 매수에 성공했습니다. 성공률은 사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매수에 성공한 종목들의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이며 최고 수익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최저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 점 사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수익 구조를 보면 수익을 낸 종목은 영 개로 평균 플러스 영 점 영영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고 손실을 본 종목은 세 개로 평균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올라가는 그래프 상위 성과 종목 일 위 SNT모티브 공육사구육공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이 위 삼영무역 공공이팔일공 마이너스 삼 점 일이 퍼센트, 삼 위 HL만도 이십만 사천삼백이십 마이너스 삼 점 사이 퍼센트. 내려가는 그래프 하위 성과 종목 일 위 HL만도 이십만 사천삼백이십 마이너스 삼 점 사이 퍼센트, 이 위 삼영무역 공공이팔일공 마이너스 삼 점 일이 퍼센트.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 거래일 AI 추천 종목을 소개하겠습니다. 막대 그래프 추천 종목 현황, 총 추천 종목 여섯 개, 급등 예측 종목 영 개, 올라가는 그래프 종목 품질 지표, 평균 적응형 점수 영 점 이구일 점, 평균 급등 확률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이제 각 종목을 상세히 분석하겠습니다. 현재 티씨씨 스틸의 주가는 만 오천백삼십 원으로 목표 매수가인 만 사천오백칠십팔 원보다 다소 높은 수준입니다. 목표 매도가는 만 오천삼백삼십칠 원으로 급등 확률은 이십팔 점 칠 퍼센트에 달하며 최근 칠 일 동안 수익률은 십이 점 육 퍼센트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변동폭은 십삼 점 육 퍼센트로 이 종목의 가격이 다소 유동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삼아알미늄입니다. 현재가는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목표 매수가는 이만 사천구백육십일 원에 설정되어 있으며 목표 매도가는 이만 육천사십구 원입니다. 최근 칠 일 동안의 수익률은 구 점 일 퍼센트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급등 확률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트를 통해 보면 변동폭이 십 점 구 퍼센트에 달해 주가의 움직임이 다소 활발. 지금 보시는 종목은 옵투스제약입니다. 현재가는 칠천사백 원으로 목표 매수가는 칠천삼백이십칠 원이며 목표 매도가는 칠천육백칠십팔 원입니다. 최근 칠 일 동안의 수익률은 십 점 삼 퍼센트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변동폭은 구 점 칠 퍼센트로 다소 높은 편입니다. 또한 급등 확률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앞으로의 움직임이 주목됩니다. 현재 위츠의 주가는 육천구백오십 원으로 목표 매수가는 육천팔백이십사 원입니다. 목표 매도가인 칠천백사십일 원에 도달할 경우 급등 확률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으며 최근 칠 일 동안의 수익률은 삼 점 칠 퍼센트, 변동폭은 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최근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대주전자재료의 주가는 육만 칠천구백 원으로 목표 매수가는 육만 오천사백구십칠 원입니다. 목표 매도가인 육만 칠천칠백십오 원은 현재가에 근접해 있으며 최근 칠 일간 수익률은 십이 점 이 퍼센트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십삼 점 칠 퍼센트의 변동폭은 향후 주가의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요소로 급등 확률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현재 애경케미칼의 주가는 구천육백삼십 원으로 목표 매수가는 구천오백구십이 원입니다. 목표 매도가인 구천구백삼십사 원에 도달할 경우 급등 확률은 이십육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나며 최근 칠 일 동안의 수익률은 십 점 사 퍼센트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에서는 십일 점 육 퍼센트의 변동폭이 관찰되어 앞으로의 가격 움직임에 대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공됩니다. 투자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습니다.